안녕하세요. 우렁각시입니다. 두부볶음밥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네, 양파를 칼집을 내어줍니다. 쫑쫑 썰어줍니다. 당근은 채 썰어서 쫑쫑 썰어줍니다. 네, 파프리카도 채 썰어줍니다. 쫑쫑 썰어주세요. 햄이나 뭐 스팸 있으면 넣어줍니다. 채 썰어주세요. 쫑쫑 썰어줍니다. 파는 반으로 갈라서 한 번 더 갈라줍니다. 쫑쫑 썰어줍니다. 두부를 물기를 한번 눌러줍니다. 두부는 칼등으로 으깨줍니다.
팬에 불을 켜주세요. 네, 햄을 넣어줍니다. 당근, 파프리카, 네, 양파 같이 넣고 볶아줍니다. 네, 기름은 두르지 않았어요. 오늘은 다이어트 두부밥을 만들 거라서 기름을 넣지 않았습니다. 야채에서 수분도 나오고요. 또 햄에서 약간의 기름기가 나오죠. 소금을 약간 넣고 볶아줍니다. 다 되었습니다. 푹 익히지 않도록 합니다. 팬을 한번 닦아내고요. 두부를 넣어줍니다. 네, 두부를 마른 팬에서 볶아주세요. 수분이 다 날아갈 때까지 볶아주세요. 다이어트 할 때 이 두부밥을 먹으면 아, 포만감도 있고 또 탄수화물을 줄여서 예, 다이어트에 효과적이죠. 수분도 날아가고 노릇노릇해졌어요. 여기에 볶아놓은 야채를 넣습니다. 같이 섞어가며 볶아줍니다. 간장 약간 넣어서 예, 간을 해줍니다. 참기름을 넣어서 한 번 더 볶아주세요. 파를 넣어서 볶아줍니다. 파를 넣으면 두부 특유의 또 비린맛도 잡아주고 파 향이 나서 훨씬 더 풍미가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통깨를 뿌려서 마무리합니다.
두부밥이 완성되었습니다. 두부볶음밥 이렇게 먹으니 다이어트 잘 될 것 같아요. 여러분도 꼭 만들어 드세요.